부동산자산관리론 사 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그 외국의 부동산 자산관리제도 중에 미국의 부동산 자산관리제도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 영국, 일본에 대해서 어, 살펴볼 건데요. 미국의 부동산 자산관리제도 어, 먼저 살펴보는 이유는 미국의 역사가 곧 전 세계의 부동산 자산관리제도의 역사이다 라고 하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어, 미국을 먼저 살펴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마찬가지로 강의안을 띄워놓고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강의안을 띄워놔야 되는데요. 어, 두 번째 <clears throat> 강의안이고요. 삼십오 쪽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이제 부동산 자산관리 산업이 가장 발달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자산관리 제도는 주거용 그리고 비주거용 부동산 모두 정부의 정책보다는 시장의 요구에 따라서 자생적으로 발전되어 왔다라고 하는 점에서 우리나라랑 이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주거용 부동산 관리 제도는 어, 정부 주도이다라고 이제 살펴봤었죠. 근데 어, 외국 같으면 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미국의 부동산 자산 관리 시, 시장의 발전 과정을 시대별로 살펴보고요. 그리고 관련 자격제도의 특성을 좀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산관리 제도가 변천한 거 뭐 이십 년대에서 오십 년대까지 어 먼저 이제 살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리고 이천 년대 이후 해가지고 네 가지 어, 시기로 나누어 가지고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 전까지만 해도 부동산 관리는 이제 해당 건물을 소유한 소유자가 직접 관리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퇴직한 사람들이 빌딩을 매입해가지고 본인이 이제 직접 관리하는 형태로 많이 그 부동산 자산 관리가 이루어졌는데요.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에 이제 기업들이 이때 이제 어 사업을 급속하게 확장시켜가면서 어 임대 공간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형 빌딩들이 이제 계속 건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소유자들이 이제 빌딩이 더 어, 커지고 대형 빌딩들이 나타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스스로 관리할 수 없게 되면서 이제 건물 관리업이 등장을 하게 되었고요. 천구백이십일 년에 빌딩 소유자 관리자 협회 해가지고 줄여서 이제 보마라고 하는 협회가, 어, 협회를 설립하게 됩니다. 자, 천구백삼십 년대 이제 대공황이 일어났죠. 근데 이 대공황은 좀 아이러니하게도 부동산 자산관리업이 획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부동산 관리가 시설 관리, 에프엠, 어, 특히 이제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에 대한 시설관리 단계에 머물렀다라고 하면 대공황으로 인해서 금융기관이 대규모 부실 자산을 인수해서 그, 어, 대규모 건물들을, 빌딩들을 관리할 필요성이 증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성에 초점을 맞추는 경영의 측면에서 시설관리에서 재산관리로 발전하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특히나 이제 대공황의 여파로 주택 소유자가 은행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나타났고요. 그러다 보니까 담보로 삼았던 주택의 소유권을 넘겨받은 은행과 보험회사 이런 데서 주택관리를 주택관리업자들에게 위탁하면서 주거용 부동산 관리에도 재산관리 개념이 이제 강조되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이제 주로 그, 어, 주택을 임대해주고 관리를 했겠죠. 그래서 임대주택 관리자의 업무가 주로 뭐 임대료 수금, 그리고 임, 저 뭐 임차인, 어, 또는 그 임차인 모집 또는 그, 어, 임대하고 있는 건물의 유지 관리, 여기에 이제 최소한의 비용을 지출하는 것이었고요. 전문 관리인에 대한 수요도 이제 점차 증가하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경제 대공황이 끝, 끝난 후에 이제 경기가 회복하면서 어, 부동산의 소유는 점차 금융기관에서 이제 부동산 회사로 이전이 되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 과정에서도 부동산 관리인하고 관리회사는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전문적인 건물 관리업이 계속 성장을 했고요. 천구백삼십삼 년에 부동산 관리협회 아이알이엠이라고 하는 미국의 협회가 이제 설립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알이엠, 미국의 부동산 관리협회는 천구백삼십육 년에 이제 처음으로 협회 차원의 교육과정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교육, 실무, 그리고 윤리 분야에서 엄격한 기준을 갖추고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부동산 자산관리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팔 년에 씨피엠이라고 하는 자격제도를 도입을 했고요. 부동산 관리 업무의 전문성을 이 자격제도를 통해서 좀 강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대 들어서면서 부동산 관리인은 전문 관리자로서의 위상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제 뭐 유럽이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전후에 이제 어, 복구가 많이 이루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발 수요가 어, 미국, 저 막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에도 이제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 호황이, 경제가 호황이 되-, 되었고, 그래서 고층 아파트 그리고 고층 상업용 빌딩 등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개발 사업도 호황을 맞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고층 건물의 보급 그리고 복잡한 설비와 시설에 관한 전문적인 관리가 요구되었고, 그래서 부동산 관리업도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는 이제 미국의 부동산 금융업이 이제 발전도 하고 또 침체도, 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관리업도 이러한 그 부동산 금융업의 발전과 침체에 상당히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 이천 년대 들어서나 도입이 되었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 이제 그 리츠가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적은 자본으로도 대규모 부동산 개발이 가능해졌고요. 그래서 많은 금융기관들 그리고 투자은행들이 리츠 시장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개발 시장이 급속도로 이제 팽창을 하게 되었는데요. 천구백육십구 년에 그 리츠 시장의 그 자산 규모가 십억 달러 정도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일 년 뒤 천구백칠십 년에는 백삼십억 달러로 어우, 굉장히 크게 이제 성장을 한 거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그 개발 사업에 자금을 대출해주는 대출형 리츠, 뭐 이런 게 이제 주된 좀, 좀, 그 유형이었고요. 그래서 요 대출형 리츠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천구백칠십삼 년에 이제 국제 석유 위기, 그러니까 오일 쇼크, 뭐 oil crisis라고 하는 이제 석유 파동, 원유 파동이 이제 발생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리츠 시장도 전반적으로 위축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대출형 리츠 같은 경우에는 타격이 어마어마하게 컸다. 그래서 어, 리츠 회사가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백오십사 개, 미국에 백오십사 개가 있었는데요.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육십팔 개로 거의 절반 이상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어, 정말 타격을 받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담보대출 위주의 그 대출형 리츠도, 그러니까 담보대출 받아가지고 이제 리츠를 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부동산 개발에 투자하는 이런 형태였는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출 금리하고 예, 예금 금리가 역전되면서, 그러니까 예금 금리가 더 높아지게 된 거죠. 좀 이상한 일이지만. 그래서 대부분 이제 대출형 리츠가 파산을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위탁관리, 어, 리츠 회사들, 뭐 도덕적 해이가 좀 만연했었는데 이런 회사들이 도산하면서 투자자들이 굉장히 큰 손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리츠 회사들이 자산관리를 위탁관리가 아니라 이제 자기관리형 리츠로 전환을 하게 되었고요. 자신이 소유한 부동산 자산을 직접 관리하는 그런 운영체계로 좀 바뀌게 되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 입장에서 이제 투자의 수익 시기라든지 수익이 발생하는 시기, 그리고 자금을 회수하는 시기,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쉽게 투명하게 예측할 수 있었고 자금을 또 투명하게 운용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상업용 부동산의 자산관리가 이제, 어, 결국 이제 투자 수익 극대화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이루, 정말 이루어지게 되었는데, 그의 정말 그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자산관리도 요 투자 수익 극대화를 목표로 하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생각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임대주택 관리를 통해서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이런 목표로다가 이제 점차 전환이 되어 갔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투자한 주택 자산을 관리하는 전문 관리업자 입장에서도 주택을 좀 양질의 상태로 장기간 보존하고, 그다음에 자본이 투자 또는 투하되었을 때 가능한 최대의 순이익을 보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이제 관리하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알이엠은 이제 공동주택 그 대한 그 전문 관리자 수요가 좀 증가하자 천구백칠십오 년에 에이알엠이라고 하는 공동주택 전문 어, 관리자 자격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알엠은 이제 주거용 부동산을 관리할 수 있는 전문 자격을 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주택을 전체적으로 관리해서 거주자들의 생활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자격이었습니다. 또 이제 분양공동주택 관리를 담당하는 소유자 협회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그 관리, 관리자 인증 프로그램인 피씨에이엠을 갖다가 이제 개설을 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어, 미국의 부동산 자산 관리 제도를 갖다 살펴보면요. 자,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제 그 팔십 년대 초반에 경제가 이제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제 경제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제 회복과 더불어서 이제 제도적 지원에 힘입어 부동산 시장이 좀 호황을 맞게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어, 들어서면서 이제 그 도널드 레이건이라고 하는 그 정말 공화당 대통령이 탄생을 했죠. 그래서 세제 개혁을 통해 가지고 부동산의 감가상각을 가속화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은 뭐 건물 같은 경우에는 감가상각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 감가상각이 이루어지는 걸 어, 건물이 세워지고 신축되고 초기에 감가상각이 대폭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그럼 감가상각이 대폭 이루어지게 했다라는 소리는 결국 이제 감가상각 비를 갖다가 또는 감가상각 그 저 막 충당금을 갖다가 초반에 굉장히 많이 그 어 저기 막 설정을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감가상각 비용이 커지는 거니까 그러면은 아무래도 순이익 또는 수익이 순수익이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그거에 대한 세금, 법인세가 이제 어, 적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감가상각을 가속화시킨 게 어, 부동산 시장의 호황을 불러 일으켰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이제 저축 대부조합에 대한 대폭적인 규제 완화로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대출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저축 대부조합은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저축은행 같은 걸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런 그 저, 저축 대부조합에 대한 그 규제를 대폭적으로 완화하다 보니까 이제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투자 또는 투자를 위한 대출이 이제 굉장히 많아졌다. 그래서 이런 그 제도 어, 어떤 제, 제도적인 조치들로 인해서 어, 부동산 시장이 지나치게 과열되었고요. 그다음에 부동산 시장에 대한 부동산에 대한 과잉 투자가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들어서는 이제 경제 성장이 좀 둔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적으로 경제 성장이 둔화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도심에 어, 초과 공급된 오피스 빌딩들이 이제 공실률이 높아지기 시작했고요. 그다음에 호텔이라든지 골프장, 레저 시설 등의 개발 사업에서도 이제 이게 다 부동산 투자이기 때문에 부동산은 유동성이 굉장히 낮죠. 그러다 보니까 유동성 위기를 겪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아까 세제 개혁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그때 부동산 투자에 유리한 규정들이 천구백팔십육 년 들어서면서 이제 많이 폐지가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경기 위축이 좀 가속화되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개발에 상당한 자금을 대출해 주었던 그 중소규모의 저축 대부조합들도 이제 위기에 봉착했고, 그 다음에 뭐 파산이 된다든지 하는 그런 상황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 미국 정부가 천구백팔십구 년에 금융기관 구조조정 관련 법을 이제 만들었고요. 그 법에 의해서 연방예금공사라고 하는 것 하나에 정리신탁공사 알티씨를 출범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정리신탁공사 같으면 이제 저축 대부조합이 파산했을 때 그 파산한 조합의 자산을 처분하고 회생 가능한 저축기관들을 관리 감독하면서 엄청난 양의 상업용 부동산 대출 채권을 빠른 시일 내에 이제 매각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신탁 자산을 처리하면서 부동산 관리회사들의 자산과 부채가 이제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자산관리 차원으로 발전하는 계기를 맞게 됩니다. 좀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아까 천구백삼십 년에 대공황이 있었을 때 그때 이제 시설관리 수준에서 재산관리 수준으로 이제 발전을 했다라고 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이제 그 저축조합들의 어, 저축기관들의 어떤 파산을 갖다가 정리하면서 이때 이제 어, 피엠에서 에이엠으로 이제 많이 전환이 되었습니다. 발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부실채권 그리고 이제 부동산 자산, 부실한 부동산 자산의 처리 방법으로 워크아웃이라고 하는, 우리말로 이제 재무개선 사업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이 워크아웃이라는 방법을 활용하면서 부실 자산의 처분을 민간에 위탁하고, 그래서 부동산 관리회사의 업무 영역이 제, 저, 막 그 자산 관리로 이제 확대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워크아웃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제 그, 어, 좀 어떻게 보면은 그 채권 금융기관의 주도로, 주도로 구조조정을 하고요. 그 구조조정을 통해서 기업의 재무구조를 개선하고, 그래서 채무 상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일련의 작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주도로 일어나는 turnaround라고 하는 것하고, 그다음에 법원의 주도로 하는 법정 관리하고는 좀 뭐 많이 차이가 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워크아웃 방식을 활용하면서 좀 부실자산의 처분을 민간에 위탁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많이 어 이제 뭐 부실채권, 부실한 부동산 자산을 처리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관리회사의 업무 영역이 자산 관리로 확대되는, 좀 그 아이러니하지만 어, 좀 부동산 자산 관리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좀 진일보한 그런 그 재산, 자산 관리 에이엠으로 확대되, 확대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이제 그 유례를 찾기 어려운 그 경제 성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자율이 굉장히 낮아졌고요. 그래서 어, 이자율이 낮아지면서 거꾸로 이제 부동산 임대료 그리고 자산 가치는 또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이 구십 년대에 이제 큰 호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주거용 리츠라고 하는 게 이제 개발이 되면서 임대주택의 투자자를 대거 유치했고요. 그리고 어, 그러다 보니까 전문적인 주거용 부동산 자산 관리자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증가하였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임대차 관리라든지 어, 이제 주거용 부동산 자산 관리니까 임대차 관리라든지 뭐 인적 자원 관리, 그다음에 그 자산 가치 평가와 관련된 그 자산 관리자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이제 씨비 리처드 앨리스, 씨비알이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고요. 쿠시먼 앤 웨이크필드, 그다음에 그럽 앤 앨리스 등의 부동산 자산 관리 회사가 그 임대 전문 회사들을 속속들이 인수해가지고 임대도 하고 거기서부터 투자 컨설팅, 자산 관리까지 하는 부동산 관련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국적인 또는 전 세계적인 종합 부동산 서비스 회사로 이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는 부동산 회사들이 어 뭐 합병을 한다든지 또는 뭐 어 자산 유동화를 통해 가지고 회사 규모를 키우고요. 서비스를 전문화시켜 가지고 어 지속적으로 성장한 시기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천 년대 이후에도 보면 대형 부동산 자산관리 회사들이 기업 인수 그리고 기업 합병을 계속 이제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씨비알이 같으면 이천삼 년에 어, 인시그니어 파이낸셜 그룹이라고 하는 회사를 인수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천육 년에는 이제 티씨씨를, 티씨씨라고 하는 또 굴지의 어, 부동산 어, 관리 회사를 갖다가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 세계적인 종합부동산 서비스 회사로 성장을 했고요. 그래서 미국의 부동산 자산 관리는 좀 대형화되었고 종합화되었고 세계화를 지향하는 그런 종합부동산 서비스 회사로 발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산 관리의 핵심이 어떤 단순한 어, 특정한 하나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 여기서 이제 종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쪽으로 이제 이동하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천십 년대 이후에는 이제 부동산 자산 관리가 뭐 경제 상황이라든지 주변 환경의 변화에 따라 가지고 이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소셜 미디어들이 많이 어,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미-, 매체를 통한 온라인 마케팅, 어, 그리고 이제 어, 저기 막 지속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했죠. 그리고 임차인을 최우선으로 하는 자산의 상태 유지하려고 하는 어떤 기법, 기술 개발, 뭐 이런 것들에 이제 초점이 모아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미국의 부동산 자산 관리, 어, 저 부동산 관리 관련한 자격 제도는 어, 정부가 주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자산관리, 부동산 자산관리 시장도 이제 정부 주도가 아니라 시장이 주도해가지고 커졌다라고 했죠. 부동산 관리, 저, 부동산 자산관리 관련된 자격제도도 정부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장 수요에 부응하기 위해서 민간 비영리 단체 주도하에 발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전문 관리자에 대한 수요가 점차 증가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간 단체들이 부동산 관리사 또는 뭐 부동산 관리자를 교육하고 양성하는 자격, 그래서 자격증을 수여하고 관리하면서 자격제도를 지속적으로 이제 발전시켜 왔습니다. 대표적인 자격제도는 부-, 어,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알이엠 부동산 관리협회에서 인증하는 자격제도, 그 다음에 부동, 분양공동주택협회 씨에이아이에서 운영하는 자격제도, 뭐 이 두 가지로 크게 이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 부동산 관리사 제도를 먼저 살펴보면요. 미국의 부동산 관리 자격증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관련 협회에서 교육도 하고요. 그다음에 시험을 치르고, 그다음에 또 경력을 보-, 보아가지고 이제 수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주로 이제 그 자격 제도라고 하는 게 시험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어, 교육은 그냥 알아서 들어라 뭐 이런 식이고요. 근데, 어, 미국의 그 부동산 관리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그 관련된 협회에서 교육도 하고 일정 시간, 일정 기간 동안 교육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교육에서, 어, 교육을 받은 사람들 중에 이제 시험을 볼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시험을 치르고서도 경력을, 어, 가지고 있어야지 또 이제 비로소 자격사, 제, 자, 저, 뭐 자격증을 수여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처음에 나왔던 천구백이십일 년에 설립된 빌딩 소유자 관리자협회에서는 이제 부동산 경영사 알피에이라고 하는, 그리고 설비 유지 경영사 에스엠에이, 시설 관리 경영사 에프엠에이, 뭐 이런 자격자를 이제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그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러니까 가장 공신력 있고 선호되고 있는 자격은 부동산 중개업협회 나르라고 하는데요. 여기 산하에 이제 부동산 관리협회, 아까 말씀드린 아이알이엠이 있고요. 그 부동산 관리협회 아이알이엠에서 수여하는 씨피엠이라고 하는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공인재산관리자, 뭐 이런 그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뭐 이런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씨피엠은 이제 현재 그 아이알이엠이 인정하는 부동산 관리 업무에 종사하는 자에 한해서 그 지원 자격을 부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알이엠에서 제공하는 교육 과정을 수료해야지 이제 시험을 치르고, 그 다음에 또 경력을 쌓아가지고 씨피엠 자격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에이알엠이라고 하는 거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자, 요거는 어, 그 주거용 부동산 관리 분야의 전문가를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요, 저, 요 아이, 에이알이엠, 에이알엠도 요것도 이제 아이알이엠에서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교육 학점을 취득한다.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자격시험을 통과하고, 그다음에 윤리규약에 서명한 후에 최소한 한 개 단지 이상에서 현장 경험, 경력을 쌓아야지 이제 자격이, 자격증이 수여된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이 씨피엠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도 그 지금 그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교육, 어, 이제 막 교육 과정 후에 이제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하고, 그다음에 그 시험을 본 후에 또 이 년인가 그 제 기억이 이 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 년 그 실무를 경력을 쌓으면 이제 씨피엠 자격이 부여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매 이 년인가마다 또 이 저기 막 이 자격을 갱신하, 갱신할 수, 갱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미국에서 이제 주택관리사 제도가 있는데요. 자, 이 주택관리사 제도는 그 분양공동주택협회 씨에이아이라는 데서 천구백칠십삼 년, 아, 천구백칠십삼 년에 이제 분양공동주택협회가 조직이 되었고요. 이 씨에이아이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씨엠씨에이, 에이엠에스, 피씨에이엠 등의 이제 분양아파트 관리자 인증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엠씨에이는 그 주택관리 업무 경험이 없는 초보자가 취득할 수 있는 자격입니다. 그래서 어, 시험에 합격을 하고요. 그리고 열여섯 시간 이상의 교육을 수료하면은 씨엠씨에이라고 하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년마다 자격 인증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엠씨에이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년 이상 분양 아파트 관리 경험이 있는 주택 관리자가 응시할 수 있는 자격증이 에이엠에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엠에스는 이제 시험에 합격하고 또 교육학점을 이수해야 되니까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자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삼 년마다 어, 씨에이아이의 자격 인증 교육을 또 받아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피씨엠, 피씨에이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자, 요거는 오 년 이상의 주택 관리 경험이 있어야 하고요. 자격 인증에 필요한 각각의 시험을 전부 다 통과해야 획득할 수 있는 가장 숙련된 공동주택 관리자 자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주택관리사 제도하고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주택관리사 제도하고 좀 차이가, 음, 차이가 나는 거 뭐가 있을까요? 뭐 요, 어, 오 년 이상의 주택관리 경험이 있어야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어, 시험을 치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게 차이가 나겠죠. 우리는 주택관리사 보호 자격증을 따고, 어, 삼 내지 오 년, 어, 저기 막 현장, 그 현장 경험을, 어, 저 막 가지면 이제 주택관리사로 전환이 되는데 조금은 이제 다릅니다. 근데 이 피씨에이엠 자격 같으면은, 어, 그 인증 받기 위해서 관리에 대한 사례 연구 논문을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도 일종의 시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시험이 그 객관식이 아니라 이제 주관식인 거죠. 그다음에 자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그 씨에이아이, 어, 세미나, 워크숍 뭐 이런 데 참가해야 하고요. 삼 년마다 그 상급 교육과정, 그러니까 조금 더 전문적인 교육과정을 이수해야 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 밖에도 뭐 전국 조합 아파트 협회에서 어, 운영하고 있는 조합 아파트 관리자 인증 자격 알씨엠도 있고요. 그다음에 전국 아파트 협회에서 알에이엠 그리고 씨엘피라고 하는 자격증을 또 이제 자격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국 주거용 부동산 관리협회, 미국은 이제 덩치가 크니까 협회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뭐 피피엠, 엠피엠 자격증을 부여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저기 뭐 관리사 어, 자격하고는 좀 다른 형태인데요. 분양주택관리사 자격제도 외에 이제 천구백구십삼 년서부터 전문적인 주택관리회사를 인증하는 에이씨씨라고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제도가 있긴 한데요. 이 에이씨씨라고 하는 제도는 삼 년 이상 된 주택관리회사로 운영되면서 그다음에 자사의 능력을 검증하기 위해 세 개 단지 이상의 고객으로부터 추천을 받고 그다음에 직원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전문적인 자격 검증 기관에서 자격을 인정받았을 때 그때 이제 요 그런 주택관리 회사에 대해서 어, 전문적인 주택관리 회사이다라고 인증을 해주는 에이씨씨 제도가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의 어, 저희 그 미국의 어, 부동산 자산 관리 제도, 아, 제도는 별로 없었죠. 부동산 자산 관리 뭐 산업의 그 연혁 그리고 어, 관련된 어, 민간 자격 민간 자격 제도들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하고는 좀 많이 달랐던 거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우리나라 같으면 물론 뭐 공동 정말 그 주로 이제 공동주택에 한정된 거긴 하지만은 우리나라는 좀 그 정부 주도로 많이 이루어졌죠. 근데 미국 같으면 정부 주도가 아니라 시장 또는 민간 주도로 어, 그 부동산 자산관리업이 발전을 했고, 그다음에 관련된 자격제도도 많이 이제 도입이 되고 발전되었다, 되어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 더 생각하셔야 될 거, 왜 미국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봤냐라고 했을 때 미국의 역사가, 미국의 부동산 자산관리업의 역사가 전 세계적인 그 부동산 자산관리업의 역사이다라고 하는 거, 그걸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먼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오 주차 들어서는 이제 영국과 일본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 그 다음에 부동산 자산관리하고 관련된 게 이제 그, 어, 관련된 그 금융 제도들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금융 제도들에 대해서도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주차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